안녕하세요 여러분, 내 고향 신토불이 리포터 엄지혜입니다. 맛있는 김 한 장이면 밥 한 그릇 뚝딱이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김을 찾기 위해 이곳 광천에 왔습니다. 김은 예로부터 서해안의 특산품으로 유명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광천이 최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광천 재래김을 전통적인 방법으로 친환경으로 지켜나가고 있는 광천 솔뫼식품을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광천 웰빙 재래맛김에 고소하고 아삭한 맛을 잘 지켜내고 계시다고 하던데요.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광천 솔뫼식품 대표 최규복입니다. 저희 회사는 고객의 건강을 먼저 생각하고 내 가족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식품을 만들어보자는 취지 아래 1988년 2월 솔매 메디안을 시작으로 2004년에 식품전공 석사학위를 취득하면서 보다 과학적이고 위생적인 조미김을 만들겠다는 신념으로 광천 솔뫼식품을 창업하였습니다. ISO 22000 식품안전경영 시스템, HACCP 위해요소 중점관리기준 시스템을 인증받았으며 충청남 도지사 추천 농수특산물 지정에 이어 금년도 2008년도에는 대한민국 우수특산품 대상을 수상한 바가 있습니다. 우체국 쇼핑, 우체국 장터를 비롯한 온라인 쇼핑몰, 홈쇼핑 방송 등을 통해 광천 웰빙 재래맛김의 우수성을 널리 홍보 판매하고 있습니다.
김은 밥상에 늘 빠지지 않는 저렴하면서도 영양가 있는 식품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김의 효능과 영양 어떤 게 있나요?
예, 김은 양과 질면에서 풍부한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 A, B군 및 아연, 셀레늄을 비롯한 필수 미량 원소가 타 식품보다 풍부하며 특히 타우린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간 기능 강화, 강심작용, 혈압 강화에 좋습니다. 김에 들어있는 지질 성분은 HDL 콜레스테롤 증가, 혈관 확장, 동맥경화 예방 등에 도움이 되며 고혈압 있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1988년 발표된 연구 논문에 의하면 김은 100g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의 함유량이 양배추의 16배, 귤의 무려 30배 이상 풍부하며 대장에 있는 발암물질까지 흡착하여 배설시킴으로써 대장암 예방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그럼 광천 웰빙 재래맛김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 광천 웰빙 재래맛김은 12월과 2월 사이 맑고 깨끗한 바다에서 건져 올린 엄선된 원초만을 사용하여 맛이 좋고 씹을수록 독특한 향이 입안에 감도는 것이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각종 미네랄이 풍부한 황토소금과 비타민 A, D, C가 풍부한 해바라기 씨를 가미하여 최신 설비와 최적의 위생적인 환경에서 생산함으로써 소비자의 눈높이에 맞춘 영양이 풍부한 웰빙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김들의 종류가 정말 많은데요. 종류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자르지 않은 전장용 김, 커팅된 식탁용 김과 통김, 도시락용 김, 그리고 구운 김밥용 김, 김자반 볶음, 김가루 등을 생산하고 있으며 이들을 단일 또는 혼합하여 카톤이나 선물 세트로 구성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녹차와 포도씨유가 가미된 김, 그리고 명란젓 분말과 벌꿀이 첨가된 전통 일본식 조미김 등이 출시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잘 봤는데요. 직접 보고 나니까 더 믿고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좋은 김을 고르는지 좀 알려주세요.
예, 김을 조금 잘라서 물에 넣어 보았을 때 흐물흐물하게 녹는 것이 좋고 김을 녹인 물이 맑을수록 좋은 김입니다. 색깔이 검고 광택 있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색깔이 갈색을 띠고 광택이 나면 좋은 김입니다. 구웠을 때 선명한 녹색으로 변하는 것이 좋고 무엇보다도 먹어보아 맛있는 김이 가장 좋은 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향후 계획과 포부에 대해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현재 미국과 일본을 비롯한 유럽, 동남아 등 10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으며 광천 재래맛김의 세계화를 통해 전 인류가 함께 먹는 세계인의 식품으로 발전시켜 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광천 웰빙 재래 맛김을 만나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전통적인 방법을 고수하면서도 최고의 맛을 위해서 애쓰는 정성이 보였습니다. 따뜻한 밥 위에 광천김 한 장 얹어서 식사하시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내 고향 신토불이 리포터 엄지혜였습니다.
我是搞机械包装的，做烟草的也行啊，做医药的也行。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今回は大事な貴重な時間くださいてすごくありがたいです。
うん。
저희 회사 광천 웰빙 재래맛김을 드셔보고 맛이 어떠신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私の会社、광천 웰빙 재래맛김海苔の試食の後に評価をしてください。
はい。うん。でも色もいいですね。うん。
색깔도 매우 좋으시네요.
とてもいい味です。
너무 맛있어요.
うん。これだったら日本でも相当売れますね。うん。
이런 속이라면 일본에서 많이 팔리실 것 같습니다.
うん。うん。このような味付きの海苔がね、今日本では大変よく売れております。これからますます伸びると思いますよ。いや、最高ですね、この海苔は。とってもいいです。素晴らしいです。ええ。日本でもよく売れると思われますよ、これは。うん。今日はいい人を紹介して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はい。